다음에 이제 진짜 그림 그리는 수업인데요.
오!
선생님이 지금부터 제시어를 하나씩 던져줄 건데 제시어를 듣고 1분 안에 그림을 완성하면 되는 거예요. 딸기?
유, 정.
오케이.
시작! 됐다. 끝! 자, 발표하고 싶은 친구부터.
이 아무것도 못 그려.
오, 잘했네.
저는 이 친구랑 같이 학교를 나오진 않았지만 우연히 그 친구의 졸업사진을 보게 됐어요. 그 친구의 청담동 샤이니 컷!
야, 완전 뭔가 알 것 같아.
청담동 샤이니 컷 아시죠?
저거
아, 알죠.
그걸 표현해봤어요.
저는 유정현이라는 단어를 듣자마자 이거밖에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뭐죠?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오, 가오나시. 잘 그렸네요. 다음은 부?
어떤 부?
시작!
오케이.
강아지부. 끝!
저요.
네.
이게 저는 이게
늑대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꼬리 흔드는 거 그렸습니다.
뿌가 사연이 있어요. 뿌가 저희 집에 놀러 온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화장실을 찾다가 저희 집 복도에 이렇게 한 방울 싸고 갔었거든요. <laughs> 이 사진 있는 거 아시죠?
네.
아시죠? 부 어머니? 부 어머니 아시죠 이거?
저도 할래요.
네.
저는 최근에 제가 겪었던 일인데요. 부엌에서 밟은 부의 응가를 한번 그려봤어요.
잘했네요.
그래서 이거 치우다가 또 사연이 있어요. 이 똥 치우다가 저희 집 화장실 변기가 막혔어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되게 사연이 깊은.
그래서 모모가 모모 집 가서 뚫어뽕 가져와서 뚫었어요. 그런 깊은 사연이 있습니다.
사연이 깊네요.
저는 주인님과 커플인 여기 머리.
뭔가 닮았어.
닮았어.
우와, 부의 팔자주름.
우와. 관찰력이 좋네요, MINA 친구.
대박. 우와, 닮았다.
닮았다. 제 마음에 들었던 친구는 두 명이 있어요.
세 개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세 개잖아. 세 개잖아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많이 받았다.
이렇게 잘 그리면 3개씩이나 받을 수 있어요. 일단 MINA 친구 너무 잘했어요.
오.
관찰력이 중요해요.
오.